네, 안녕하세요. 춤스다콩의 저는 이강희입니다. 오늘도 우리 리듬 댄스의 좋은 소식 하나를 전해드리기 위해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리듬 댄스가 언제부터인가 서울뿐만이 아니라 전국 어디를 가도 같은 춤, 어느 누구와도 춤을 출 수 있는 아주 범위가 넓은 그런 전국민, 범국민 그런 댄스가 된 것 같습니다. 취미 활동에서 우리가 난 모르는 사람과 제주를 가든 또 강릉을 가든 광주를 가든 부산을 가든 어느 누구와 손을 잡아도 함께 놀 수 있는 요즘에 66 통합발이라는 춤이 대유행을 하고 있는 이 시점에 또 2019년이 가고 2020년이 오는 이 연말 연시 이 시점에 행사도 많고 모임도 많고 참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당과 장이 많이 열린다는 것은 우리가 함께 소중한 추억과 리듬 댄스의 어떤 교류를 할 수 있는, 공감을 할 수 있는, 교감할 수 있는 그런 운신의 폭이 굉장히 넓다라는 면에서 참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곳은 바로 제주에 우리 리듬 댄스가 굉장히 흥해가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각종 모임에서 또 우리 유튜브나 또 다음 TV나 이런 곳에 보면은 검색을 해보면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을 하셔도 되고 유튜브에서도 제주도에 JD 리듬 댄스라는 그 아주 멋진 그런 무도 학원 겸 댄스 카페가 아주 운영되고 있는 그곳의 허재돈 원장님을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그 허재돈 원장님께서 이미 제주도에서 무도 학원을 댄스 카페를 운영하신 지가 벌써 5년이 됐습니다. 그래서 각종 모임에도 많이 참석을 하셨고 또 시연을 하셨기 때문에 검색창에서 허재돈 원장님 이렇게 치시면은 아마 그분의 춤을, 아주 매력 있는 춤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분께서 2020년 바로 2월 9일 날 일요일 날입니다. 일요일 날입니다. 그래서 개업 5주년 JD 리듬 댄스 5주년 기념 축제를 또 마당의 장을 우리 리듬 댄스인들에게 선사해 줍니다. 물론 그곳에 촬영도 하고 제가 또 그 촬영을 하고 영상도 멋진 영상, 시연 영상도 이렇게 여러분께 아마 보내드릴 것인데, 여기에서 전국의 많은 원장님들 또 매니아님들이 제주에 모여서 그 JD 리듬댄스 학원에서 멋진 행사를 또 치르고 각자 교류도 하고 공감도 하고 서로 얼굴도 마주보며 리듬댄스에 관련된 많은 정보들을 주고받고 하면서 시연도 합니다. 그 시연하시는 분들을 대략 제가 이렇게 시연팀이 이미 어느 정도 선에서는 완전히 정해지진 않았고요. 대략 6팀 정도가 하고 하실 텐데 그 이미 확정이 된 분들을 대략 말씀을 드리면 너무나 유명하신 분들이 <laughs> 익히 우리 시연에서 많은 전국적으로 인기를 얻고 계신 앞서가시는 리듬댄스의 원장님들께서 시연을 하십니다. 정말 정말 기대하셔도 좋을 만큼 좋은 시연 영상이 시연팀들이 준비되어 있고 또 많은 내빈들이 원장님들, 매니아님들이 오셔서 축하하고 함께 놀 수 있는 마당의 장이 열린다는 것, 이 소식을 오늘 알려드리기 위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주공항인가요? 제주공항에서 10분 거리로, 택시로 10분 거리인데 기본 요금 정도 나오는 거리거든요. 그래서 비행기 타고 만약에 제주도에 제주공항에 내리시게 되면 바로 택시를 타면 10분 만에 갈 수 있는, 기본 요금으로 갈 수 있는 JD 리듬댄스 학원의 5주년 기념 대축제, 여러분들 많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뒤에 그 배경이 그 리듬댄스, 그 JD 리듬댄스 학원의 실내 풍경인데 정말 멋지게 꾸며놨습니다. 저도 보지는 못했지만 영상으로 이렇게 봤는데 정말 무도장 같은 또는 댄스 카페 같은 또 학원 같은 그런 아늑한 분위기 속에서 좋은 실내 조명 아래서 함께 우리 놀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소는 만약에 자동차로 이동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내비 주소가 제주시 서사로, 물론 여기 자막에 나옵니다만 서사로 101번지입니다. 101번지. 그래서 날짜는 2020년 2월 9일 일요일입니다. 행사 시간은 물론 아침 9시, 10시에 허재돈 원장님께서 직접 나오셔서 여러분들을 손님 맞이를 하고 내빈 맞이를 하시겠지만 정식 행사는 12시부터입니다. 12시부터 1시까지 하시고 식사는 그 근처에 아스타 호텔이라고 있는데 바로 옆에 아스타 호텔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 아스타 호텔에서 식사 제공을 하시고 먼저 12시까지 식사를 하시고 12시부터 1시 30분까지, 1시 30분까지 행사를 치를 것입니다. 여러분들 허재돈 원장님의 춤솜씨, 춤사위 유튜브를 통해서 한번 보시고요. 전화번호 물론 여기 뒤에 잘 나와 있습니다만 010-4690-0886 허재돈 원장님께 문의 전화를 하시고 미리 또 이렇게 참석하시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 제주도에서 한번 보자고요. 제주도에서 리듬 댄스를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그런 5주년 JD 리듬 댄스 기념 축제 5주년 행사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러분, 제주도에서 만나요. 허재돈 원장님 기다려 주십시오. 감사합니다.